예, 저기 피사의 탑이 아니라 어, Sevilla의 탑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으로는 어, 역시 이 강, 과, 과다키빌이라는 강 어, 변에 있는 어, 어, 이세벨, 이사벨 어, 다리에서 보는 장면입니다. 어휴, 저기 우리 김명희 선수가 말을 타고 있는데, 예, 여기가 아, 그 유명한 어, Sevilla의 에, 투우장 어, 플라사 데 토로스. 예, 예, 이 건물이 바로 어, 토레 데 오로, 어, 금의 에, 탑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여기 뭐 저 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게 에, Sevilla 하면은 또 어, 예, 저기 골든 타워, 에, 그리고 저 뒤에 Sevilla 타워. 어, 저희들이 이제 지금 서 있는 곳이 에, Sevilla의 산텔모 어, 다리가 되겠습니다. 산텔모 다리, 양 동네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어, 어쨌든 대단한 건물들이네. 자, 이것이 무엇입니까? 여기는 어, 로페 데 베가 어, 연극장입니다. 테아트로 로페 데 베가. 어, 부활절 지금 주라서 어, 여기 이제 이런 그 순례 행진이 있습니다. 어, 오늘만 해도 아홉 군데에서 어, 여러 가지 행사가 있고 지금 뭐 난리법석이네요. 예, 알카사 요새 성이 되겠습니다. 어, 이것도 뭐 아프리카 아랍 사람들이 만든 거지. 어, 이쪽으로 보면은 어, Sevilla의 대성당 어, 뒤에서 보는 장면입니다. 어, 예, 오늘 정말 사람들이 너무 많네요. 예, 바로 성당 광장. 예, 아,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예. 어허.
우, 예, 여기가 뭡니까? 이게 또, 어, 참 이 그 세계 어디를 가도, 어, 이렇게 참 보기 드문, 에, 아름다운 광장 중에 하나로 속하는 Sevilla의 에, 팔라시오에 왔습니다. Spain 광장, 좌측 우측 똑같이, 어, 거의 이제 반달형으로, 어, 세워 형성된, 어, 궁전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뭐 웅장하고, 어, 또 아름답습니다. 어, 여기 뭐 보트도 타고 난리네. 어, 자, 이런 광장에도 또 분수대가 있어야 되니까, 예, 아주 시원합니다. 자, 이제 한번 저 팔라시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시다. 아이고, 어디로 가십니까?